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9월 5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10시 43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제가 어제 리뷰를 이제 또 진행을 해드렸었는데 오늘 또 다시 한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래서 두산중공업을 다시 이제 차근차근 한 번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이 종목을 제일 처음에 리뷰를 진행을 했는 게 8월 23일 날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8월 23일 날에 제가 두산중공업을 사야 되는 이유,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8월 27일 날짜에 보시면은 두산중공업을 꼭 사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또 말씀을 드렸었죠. 그 뒤로부터는 이제 두산중공업이 계속적으로 이제 상한가를 이제 치면서 제가 계속적으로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했었었고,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이제 이 자리에서 매수가 진행이 됐었거든요. 이 자리에서. 그러니까 8월 24일 날 때 이때 이제 적절하게 매수를 이제 진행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이 오를 때 이제 저는 여러 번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40에서 50% 가량의 수익이 나면 1차 청산, 그리고 또 2차 청산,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특히나 이제 이런 레벨에서는 제가 저항 레벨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16,850원대에서 이제 저는 그 매도가 이제 계속 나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레벨. 누가 봐도 저기서는 이제 저항을 받는 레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봉 기준으로 보게 된다면은 매도에 대한 기회는 엄청 많았었어요. 여기 8월 31일 하나, 9월 1일 하나, 그다음에 9월 2일 하나, 그다음에 9월 3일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9월 4일 하나, 총 5번의 매도의 기회는 있었습니다. 하여튼 저는 여러 번 이제 제가 매도에 대해 이제 언급을 이제 해드렸고, 그리고 어제도 제가 리뷰를 이제 진행했었지만은 이게 제 방송을 이제 조금 빨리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와 같이 같은 매매 전략을 이제 수립을 하셔서 진행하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어떤 분들은 좀 늦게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 늦게 제 방송을 구독을 하시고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최근에 이제 이런 이제 종목들이 이슈가 되니까 이제 뭐 진입을 이제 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조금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일단 자기가 이제 거래를 이제 했는데 이제 자기 했는 거 이제 자랑하는 그런 말만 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말씀을 좀 많이 하시는데, 근데 제가 항상 제 영상 같은 경우에 항상 도입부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제 영상을 이제 어떤 분을 이제 리딩을 해드리는 그 영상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는 제 자신에 대한 교육이 더 그 목적성이 더 강합니다. 제가 영상을 이렇게 다 올려가지고 저도 이 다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앞으로 이제 주가가 진행이 되고 이제 나는 이제 매수에 대한 포인트, 매도의 포인트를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제가 진행했는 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그렇게 이제 확률에 대해서 이제 베팅을 이제 진행하면서 이제 잘 됐는 종목은 이제 잘 됐다, 안 됐는 종목은 이제 손절이 나갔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그 차트로, 차트가 아니고 엑셀로 이렇게 데이터를 남겨가지고 결론적으로 제 자신을 위한 데이터를 만드는 이제 그런 목적이 더 강합니다. 그래서 교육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저는 절대 종목 추천이나 유도 목적이 절대 없음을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현재 시점 어쨌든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또 말씀을 드리는 게, 만약에 이런 이제 두산중공업이, 저는 아직까지도 두산중공업은 실질적으로는 우하향을 이제 할 거라고 이제 보고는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거는 오르는 종목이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현재 저 같은 경우에 이제 2차 매도까지 지금 다 진행이 됐기 때문에 만약에 가격이 빠지게 된다면은 이제 뭐 유상증자라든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이슈가 많이 있죠. 지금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시간 외 거래 관련해서 가격이 많이 빠지니까 월요일 날에 뭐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빠진다고 막 지금 뭐 난리가 많이 났던데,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하는 또 전략을 말씀을 드리면 제 관점에서 저는 가격이 빠지게 되면 저는 이제 다시 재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잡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차트에 대한 부분을 이제 조금 이제 수정할 필요가 일단 왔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전략 수립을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그려놓은 이제 제가 작도한 부분에서 크게 달라지는 내용은 이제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뭐 똑바로 다 나왔기 때문에 현재 이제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는 일단 매수에 대한 포인트는 일단 여기 똑같습니다. 똑같고 가격이 떨어지게 된다면은 재차 이제 매수를 이제 할 생각이고요. 한 20%가량 정도 되는데 제가 생각하는 관점은 이제 또 이런 레벨이 또 오게 된다면 또 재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더 이상 뭐 매매할 생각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아요. 이제 올해 매매는 거의 끝났다라고 이제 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이제 생각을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만약에 가격이 빠지게 된다면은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재차 찾으려고는 이제 할 것 같고요. 이런 레벨도 이제 뭐 제대로 나왔으니까 여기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정도로 뭐 진행이 이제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제 현재 시점 기준으로도 뭐 차트 자체에 저는 이제 차티스트다 보니까 그래서 뭐 이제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 분석의 이제 비중이 95%고 기본적 분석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크게 그렇게 비중을 두지는 않아요. 그냥 이제 간단간단하게 뭐 뉴스 정도나 이제 한번 이제 찾아보는 정도고, 만약에 차트 그림이 이제 너무 이상하다거나 아니면 차트 그림이 너무 좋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좀 같이 기본성 분석을 조금 이제 진행을 해서 이제 하는 편이고, 일반적으로는 저는 저만의 이제 원리 원칙을 이제 가지고 그 예약 매수, 예약 매도 이제 그리고 이제 stop limit을 걸어두고 이제 다수의 종목을 거래를 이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기술적 분석이 그 95% 비중을 이제 가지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뭐 저는 이 정도로 뭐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그래서 지금 이제 뭐 별로 어려운 그림이 아니거든요. 일단 차트 자체로는 굉장히 긍정적인 그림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이제 유상증자라는 이제 그런 이제 부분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불안에 이제 떠시는데, 특히 이제 최근에 이제 진입을 이제 하신 분들이죠. 최근에 이제 진입을 이제 하신 분들인데, 그래서 뭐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잔량에 대해서만 이제 조금 이제 들고 있어서 가격이 오르게 되면은 그냥 놔두면 되고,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은 현금을 지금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1차 매수 레벨이 이제 13,200원, 아, 13,200원대고요. 그래 가격이 더 떨어지게 된다면 2차 매수로 1월 레벨 8,950원, 그리고 가격이 또 빠지게 된다면 이제 3차 레벨 한 이 정도 7,250원 정도로 이제 생각을 뭐 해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차트 그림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괜찮죠. 나쁘지 않죠. 그리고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도 그게 제가 봤을 때는 그게 호재로 저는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두 가지 입장이 있을 수가 있는데, 개인 투자자, 즉 그런 주식 보유자의 입장에서 이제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이제 보게 되면 이제 가격이 이제 빠지게 되니까, 이제 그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좋지 않고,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간에 이제 회사 경영을 잘 해서 이제 회사를 잘 끌어가려는 그런 이제 목적이 더 강하죠. 뭐 그런 걸로 저는 이제 이해를 이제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지금 뉴스 기사를 이제 쳐보면은 굉장히 다 긍정적인 걸로 저는 이제 보여지거든요. 저는 그래서 유상증자가 장기적인 관점으로 이제 본다면은 이거는 이제 호재에 해당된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애초 당시 이제 이 종목을 이제 리뷰를 진행하면서도 이제 항상 그 말씀을 드리지만 매수에 대한 포인트 시그널이 이제 떴기 때문에 저는 단기간으로 사실 거래를 이제 하는 목적보다는 거의 이제 개월 단위로 이제 거래를 이제 하기 때문에 그 리뷰를 이제 진행하고 이제 시간에 대해서는, 그리고 시점에 대해서는 얼마나 오래 걸릴지 알 수가 없는 그런 노릇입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는. 그런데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리뷰를 진행하고 바로 시그널 이제 나오고 나서 바로 터졌기 때문에, 그래서 제 원리 원칙 하에서 이제 매도가 뭐 빨리 이제 진행이 된 부분이고요. 그래서 뭐 그때나 지금이나 이제 현재 제가 이제 보는 관점은 아주 긍정적으로 뭐 보고 있습니다. 차트 그림으로는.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런 레벨에서 이제 저항을 받고 이제 빠지게 된다면은 저는 재차 매수를 이제 할 겁니다. 13,200원대, 그리고 이제 8,950원대 이런 레벨에서 재차 매수 진입을 이제 생각을 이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월요일 장이 이제 진행되는 걸 이제 보고 저도 이제 예약 매수를 이제 다시 넣을 생각을 지금 이제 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종목을 뭔가 이제 좀 단기간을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좀 잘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 월봉 기준으로 아니면 주봉 기준으로 이제 좀 주봉 사이클도 솔직히 좀 빠른 편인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월봉 기준으로 이제 보게 된다면은 좀 이제 저는 장기간으로 저는 거래를 이제 하려고 지금 생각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이 정도로 뭐 말씀드리면 제가 충분히 뭐 말씀을 뭐 드린 것 같습니다. 그렇게 뭐 어려운 레벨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은 뭐 될 것 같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게 이 회사가 안 좋은 회사가 아니고 이것도 이제 우량주에 이제 해당되는 그런 이제 종목이고, 사람들이 또 그 집중을 이목을 이제 완전히 이제 많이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제가 봤을 때 긍정적인 내용들이 훨씬 많거든요. 긍정적인 그 내용들이 이제 훨씬 많은데, 그래서 사실 제가 보는 관점은 이렇습니다. 이제 최근에 이제 이러한 이제 그 이제 고점 레벨에서 이제 매수를 진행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 가격이 빠지게 된다면은 결국에 다 손절을 치게 되거든요. 손절을 치게 되면은 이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든가 그런 사람들 다시 사요. 이게 그 가격이 싸다라고 생각하고 가격이 좋네라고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가격이 빠지게 되면은 저는 무조건 살 겁니다. 이 종목은. 그래서 그 두산중공업을 뭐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 좀 제 영상을 그 좀 바로 앞에 있는 것만 보지만 좀 뒤에 있는 거를 좀 같이 봐주시면 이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 제가 8월 23일부터 제가 리뷰를 이제 진행했는 내용인데, 최근에 이제 리뷰를 이제 했는 내용만 이제 보다 보니까 조금 오해 소지가 좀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어찌됐든 간에 뭐 저는 이러한 이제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다 말씀을 다 드렸어요. 그래서 또 이제 시간이 지나 보면은 이제 어떻게 될지 이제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관점은 일단 예를 들어서 이미 고점에서 이제 매수를 진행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두 가지 전략을 뭐 수립을 해볼 수가 있겠죠. 나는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가져간다. 뭐 그렇게 되면 이제 가격에 빠지게 됐을 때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이제 가져가고 이제 추가적으로 더 해서 그 물을 타서 단가를 이제 낮추는 방법이 있겠죠. 뭐 그런 분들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가격이 많이 또 빠지게 된다면은 이제 신규에 대한 또 유입이 또 많이 들어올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왜냐면 차트 그림상으로 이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그림을 띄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빠지는 그림이 아니고 올라가는 그림이고, 유상증자라는 게 악재가 아니고 저는 호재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을 이제 살리려고 이제 하는 부분이고, 특히나 이제 이런 이제 부분에 이 회사 이제 오너가 이 회사에 대해 애착이 굉장히 저는 강하다고 이제 느껴지기 때문에 이 회사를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진 않을 거야. 살리려고 이제 생각을 많이 이제 하는 쪽으로 저는 이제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연기금에서도 이제 그 금액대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종목이 가격이 엄청나게 또 많이 빠지는 그런 그림으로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가격이 시간이 지나면서 그 뭐 박스권을 이루거나 아니면은 뭐 별로 재미가 없을 수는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은 결국에는 이제 오르는 쪽으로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제 오를 그림이에요, 이 차트는. 자, 그 두산중공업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오늘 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제 리뷰를 이제 진행을 했지만은 이제 또 너무 많이 힘들어하는 제가 댓글을 이제 봐가지고, 원래 오늘은 이 종목은 제가 리뷰를 이제 별 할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댓글들을 보니까 많이 힘들어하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그래서 뭐 제가 가진 이제 전략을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뭐 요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두산중공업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